안녕하십니까, 지우입니다. 오늘은 아빠와 함께 이빨을 빼볼 겁니다. 이번에는 아빠가 죽은 이빨이라 하니까 너무 아시, 아쉬워요. 그래서 오늘 이빨을 베개 밑에 안 넣고 안고 잘 겁니다. 너무 작아서 이렇게 안아야 되나? 이빨이 엄청 벌어졌어요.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
화이팅!
음. 지금 세 번째 빼보는 겁니다. 우와, 먹는 연습을 해서 아, 아빠 이마를 빡 빡세게 때릴 겁니다. <laughs> 이마가 더 아파.
응?
이마가 더 아파. 이거 <laughs>
준비됐나요?
그런 거 하지 마.
왜?
아니야.
하지 마.
어. <laughs> 어예, 최장. 최장, 어예. 맞았어?
아이고. 근데 어디 날아갔어 이빨이.
저리로 날아갔네.
이빨이 어, 어. 여기 지우아 가서 보여줘. 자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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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지우아 여기 봐봐. 가서 보여줘.
이빨입니다, 이빨입니다. 아, 아유.
이 지금 이빨도 보여줘. 이.
피가 엄청 많이 나요. 아까 전에.